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은 잘 수리되어 보이는 시골집을 보러 가고 있어요. 향후 비용도 아낄 수 있겠다 생각이 되었고요. 저렴하게 나온 듯하여 다녀왔습니다. 무엇보다도 혐오시설 없고 주변 조용해서 아늑한 곳에 시골살이 생각해 보셨다면 정말 괜찮겠다 라고 생각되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농어촌 주택으로 일 주택 일 세대이신 분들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조건이 되신다면 시골집 예쁘게 꾸며보고 싶으셨던 분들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왕복 이 차선 길에서 오늘 볼 집이 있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바로 여기 왼쪽 담장 너머가 오늘 볼 집이에요. 저는 조금 더 들어가서 주차를 하고 걸어가 봤습니다. 저는 여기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고요. 어, 물건은 저기 앞쪽에 있는데 지금 주차할 곳이 없어서 이쪽에 여기 창고 옆에 주차를 했습니다. 한번 물건 쪽으로 다시 걸어가 볼게요. 아, 마을이 뭔가 <laughs> 되게 조용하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어, 일단 여기 주변을 조금 둘러봤는데요. 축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주택들도 지붕이며 조금 이렇게 정돈이 좀 되어 있다는 느낌일까요? 약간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도로폭은 사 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요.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요. 어, 도로 폭이 넓습니다. 사 미터 조금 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가로수 있는 쪽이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오늘 볼 집은 바로 요 앞에 지붕이 싹 교체된 요 집이에요. 집 주변 집들은 이렇게 생겼네요. 어, 시멘트 블럭으로 담장이 쳐져 있습니다. 앞에는 요런 지금 앞에 이제 바람을 막으려고 설치를 하셨는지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네요. 담장 높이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제가 가까이서 보면 집이 안에 보일 정도입니다. 어, 경매 사진에서는 여기가 텃밭인 걸로 보였었는데 지금은 정리를 해 놓았네요. 옛날엔 여기가 대문이었나 봅니다. 지금은 시멘트 블럭으로 막아놨고요. 여기 대문을 새로 설치하셨나 봐요. 우편물이 들어있나? 뭐 쌓여있진 않고 누가 드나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차량이 드나들 수 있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도.
예전에는 출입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은 수리돼서 더 넓은 대문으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도 지붕이 이렇게 교체된 집이 있네요. 그리고 앞에 여기 옥상에 이런 <laughs> 쉼터 같은 지붕이 있는 곳에 마을회관인가 봅니다. 집 뒤에는 무슨 이런 비석이 있네요. 이건 우물인가? 우물이 있는데요. 지금 사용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신기하네요. 저런 게 아직 남아있다니. 어, 여기 주택 옆면에 보면은 보일러 관이 나와 있습니다. 저쪽이 보일러실 출입문인가 봐요. 이렇게 한 지 얼마 안 되셨나 봅니다. 대문하고 진입로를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 차가 드나들기 좋게. 지붕도 싹 교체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입니다. 샤시는 조금 오래된 채로 옛날 샤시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고요. 집 안에서도 연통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저 안에 다른 난로를 같이 사용하고 계신가 봐요. 아, 여기 나무를 잔뜩 잘라 놓으신 거 보니까 나무 난로를 쓰시는 것 같습니다. 엄청 넓진 않지만 그래도 마당이 주차도 가능하고 작은 텃밭도 있고요. 그 옆에는 장독대, 네, 이 정도 있네요. 지금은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이 집은 어, 경매 정보상에는 임차인분이 계시다고 나와 있어요. 이제 소유자분의 진술이 적혀 있었고요. 여기 지금 임차인으로 계신 분께서는 보증금 삼백만 원이 있다고 진술되어 있는데요. 네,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럼 드론으로 여기 집 경계와 주변 살펴볼게요.
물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강이 흐르고 있고요. 주택 가까이에 축사, 철탑, 묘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확인하지 못한 부분을 알고 계신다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이 물건의 경계입니다. 현황과 딱 맞아 보이네요. 파란색 부분은 물건 진출입에 사용되는 현황도로인데요. 국군유지 도로와 일부 개인 소유의 도로들이 약간씩 접해 있습니다. 물건에 접한 도로를 노란색으로 표시해봤고요. 이 부분은 군유지 도로여서 건축을 한다고 해도 문제없겠습니다. 면적은 계획관리지역 대지 백삼 평, 주택 이십 평이고요. 여기에 제시외 창고 및 가추 등 아홉 평이 추가됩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에서 동쪽으로 살짝 틀어진 남향 되겠네요. 주택의 외관을 한번 둘러볼까요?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로 삼십삼 년 된 집이에요. 구조는 시멘트 블럭조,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이었지만 지금은 강판 지붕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집은 오래되었지만 외벽이며 지붕 등등 관리되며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 집이었어요. 처음 감정가는 오천, 현재는 일 회 유찰되어 삼천오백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물건 주변 비교할 만한 주택의 거래 사례는 없었고요. 토지거래건은 조금 있었습니다. 옆마을의 물건과 같은 조건의 계획관리지역 대지의 경우 십이만 원, 십구만 원, 삼십일만 원에 거래된 기록이 있었고요. 물건 면적에 대입해보면 땅값은 천이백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각자의 기준에 맞게 건물의 가격을 더해 입찰 또는 유찰을 기다리시면 되겠죠. 물건 주변에 논이 많아서 군데군데 소밥이 보이기는 하지만 가까이에 소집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전북 김제시 진봉면 고사리 칠백십 다시 삼 번지입니다. 집에서 면 소재지까지는 이 킬로미터, 차로 이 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조금만 더 가면 만경읍이 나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이곳에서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만경읍에는 큰 저수지가 오른쪽에 붙어 있네요. 그 위에 흐르는 강은 만경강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니 바닷가도 멀지 않고요. 새만금 방조제를 타고 연육교로 연결된 섬 가장 끝 선유도까지 차로 삼십칠 분 거리가 나옵니다. 임장 계획이 있으시다면 드라이브 겸 한번 꼭 들렸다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어쩌면 외롭게 느껴질 수 있는 시골 마을이지만 한적한 곳에 시골집 하나 장만해두고자 하셨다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을 듯하니 내가 사고자 하는 지역의 주택이 해당되는지 여부를 지자체 또는 세무 전문가에게 문의해보시고 진행하셔도 좋겠네요. 끝이에요.